자, 최근 멤버십 적중 내역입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가 가장 최근, 여기서부터. 네. 자, 멤버십 K등급입니다. 언더오버 토토 쪽에서 이제 K등급, 멤버십 K 등급에 해당하는 이제 공유해드리고 있는 건인데, 자, 언더오버 토토 7 게임 올킬이 나오면서 86.9배 적중에 성공을 했습니다. 조금 배당이 그래도 이 언더오버에서 7게임 적중을 올킬로 했는데 요 정도 배당 100배당을 넘지 못한 거는 좀 배당이 좀 아쉽긴 한데, 자, 아무튼 예, 언더오버 올킬이 나왔다라는데 일단 의미를 두고 86.9배당 예, 이렇게 적중 결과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승 1패 야구 토토 승 1패 23회차 이거 주말 마감 경기였었죠. 제가 이제 주말 이 영상은 제가 주말에는 영상 작업을 제가 해드릴 수가 없어서 이제 본업 사정 때문에, 예, 그래서 일단 주말 회차는 이제 커뮤니티 게시판을 통해서 마이베팅 공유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승 1패 23회차에서 4등 적중. 저기 보면 이제 2번 경기 볼티모어와 시애틀 경기, 그거는 투마킹이 들어간 상태에서 좀 놓친, 그것도 인기 쪽으로 결과가 났음에도 적중이 좀 이루어지지 못했던 것이 그게 좀 많이 아쉽네요. 그거는 충분히 잡을 수 있었는데 라는 좀 아쉬운 생각이 좀 들면서, 그러면은 3등까지 더 올라갈 수도 있었다 싶은데, 네, 아무튼 4등 적중 나와줬고, 여기도 멤버십 프로 등급입니다. 프로토 승부식 12.5배 4폴드 올킬 적중에 성공을 하면서, 네, 12.5배 프로토 승부식 적중 올킬이 있었고요. 그리고 여기는 프로토 승부식에서 이제 중저배당량으로 좀 더 압축해서 보는 이런 조합에서 이제 적중이 나왔던 경기들이 이렇게 앞에 뭐 야구, 메이저리그, 일본 야구, 뭐 이렇게 메이저리그, 그래서 이런 적중들이 쭉 있었습니다. 그 전에 이렇게 쭉 올킬로 가지 못하고 후순위, 중저배당량, 또 뭐 방어, 뭐 이렇게 적중을 해 오다가 이제 올킬 적중이 나와서 고배당 적중이 한번 이제 나와줬기 때문에 좀 반가운 요 적중이 좀 반가운 적중이었다라고 생각이 들었던 요 조합 12.5배 four-fold all kill 조합이었습니다. 23회차에 이어서 24회차 지금 살펴보고 있는데, 24회차에서도 승1패 등위권 적중에 들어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자, 감사합니다.